네, 안녕하십니까. 검단신도시 롯데 하나부동산입니다. 유월에 검단신도시 호반 써밋 일 차, 일 차가 입주를 시작합니다. 삼월 이십칠일엔 전등식도 하는데요. 어, 웅장한 검단신도시 호반 써밋 일 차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월 십일부터 십이일 삼 일간은 사전점검을 시작합니다. 분양주분들께서는 꼼꼼히 한번 챙겨보시고요. 오늘 호반 써밋 일 차, 일 차 잔금대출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. 기존 주택을 보유하신 분들이나 잔금대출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호반 써밋 일 차 잔금대출 한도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검단신도시 입주하는 단지들의 가이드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도표와 함께 검단신도시 호반 써밋 일 차 잔금대출을 보겠습니다. 네, 써밋 잔금대출 한도표입니다. 잔금대출 한도표. 원분양자 이천이십 년 유월 육일 칠 대책 유월 이십칠일 전에 원분양자나 그 전에 전매하신 분들은 엘티브이 시세의 아파트 가격입니다. 시세의 칠십 퍼센트, 디티아이 이거는 연봉이죠. 일 년 내 연봉, 연봉은 적용이 안 되고요. 전세대원 무주택일 경우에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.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는 유주택 이 년 내 처분 조건입니다. 처분 조건. 그리고 미처분 조건에 땐 대출이 불가, 불가합니다. 은행에 따라서는 일 주택 처분 조건에 있어서 처분하는 주택담보대출이 없을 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. 음, 송도 랜시티와 김포 구례 예미지에서 실제 대출 없는 기존 주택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. 얘를 한번 참고하시고요. 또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. 미처분 조건 시 중도금, 중도금 범위에서 중도금 은행에서만 대출이 중도금 범위 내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. 예외 조항 모두 참고하시고요. 이천이십 년 유월 십팔일 이후, 이후에는 엘티브이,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 무주택 육 개월 내 전입 한 주택은 사람은 사십에서 사십 퍼센트, 일 주택 처분 조건 육 개월 내 전입 처분은 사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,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. 해당 물건주의 일 주택 이상 보유 세대는 대-, 미처분 조건 시 대출 취급은 불가하고요. 서민 실수요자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삼일부터 시행은 여기서 십 퍼센트, 어, 십 퍼센트가 늘어납니다. 이 세 가지 충-, 모두가 충족이, 충족이 돼야만 합니다.
네, 정확한 잔금대출 한도는 집단대출은행이 정해져야만 정확한 한도가 정해지는데요. 어, 분양주 개개인의 신용과 소득상에 따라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집단대출은행은 금액의 한도가 있기 때문에 여섯 개에서 열 개 복수은행으로 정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일 금융권에서 이 금융까지 다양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각 분양주 개개인의 상황과 여건에 맞는 금융권을 선택하시면 잔금 대출을 큰 무리 없이, 큰 무리 없이 받으실 것으로 생각됩니다. 네, 오늘은 검단신도시 첫번째로 입주하는 검단신도시 호반 써밋 잔금 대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검단신도시로 입주하는 이십삼 년 전통의 롯데 하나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